지금 시간은 4시 40분이고요. 고척으로 가고 있습니다. 일단 어제 집에 와가지고 완전 그냥 뻗어버려가지고 너무 졸려가지고 자고 일어나니까 1시인 거예요. 제가 원래 오늘 한 2시쯤 나가려고 그랬는데 너무 꿀잠을 자버려가지고 빨래랑 그거 뭐야 설거지랑 이런 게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하고 보니까 4시가 된 거예요. 글쎄. 제가 그 트위터에서 꼼러랑 같이 사진 찍는 걸 하신다고 하신 분이 계셔요. 그래서 그거를 좀 하고 싶어가지고 오늘 원래 일찍 가려고 했는데 지금 확인해보니까 그분도 이제 그 사책 들어가셔서 아직 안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가지고 빨리 가서 주차하고 그 꼼러랑 사진 찍을 수 있으면 찍고 만약에 못 찍으면은 저는 드림존에 그래도 한번 어떻게 생겼나 한번 가봐야 되지 않겠어요? 거기가 은근히 멀어요. 드림존이. 제가 어제는 1시간이나 일찍 들어갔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밖에서 좀 즐기다가 한 30분 전? 20분 전에 들어가도 솔직히 무리가 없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 지금 내가 이거 어제 영상 찍은 거를 아이패드에 백업한다는 걸 깜빡했네. 용량이 있겠죠? 근데 사실 오늘은 그렇게 많이 찍진 않을 거예요. 제가 어제는 3층 중앙을 했던 이유가 3층 중앙은 콘서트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 전체적으로 보이는 모습을 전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조명 연출 보고 애들을 찍기보다는 약간 그런 거를 좀 더 우선적으로 찍었던 것 같고, 그리고 첫 콘은 그게 없으니까, 비욘드가 없으니까 멘트 같은 거 좀 많이 찍고, 사실 저는 약간 올팬에 더 가까워서 딱히 완전 최애가 없었었는데 요즘은 완전 천러 최애가 됐거든요. 근데 또 그렇다고 완전 뭐 천러만 보는 건 아니긴 해요. 그래서 저는 우치와나 슬로건을 사는 거를 굳이 왜 사지? 약간 선도 모자른데? 그리고 저는 맨날 3층 아니면 막 꼭대기 막 이랬기 때문에 굳이 살 필요가 있나 싶었는데 이게 왜 사는지 알겠어요. 약간 이렇게 자리가 내 앞에 왔을 때 너의 팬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은 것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확실히 애들도 자기 이름을 들고 있으니까 아, 내 팬이구나 하고 더 쳐다봐주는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렇다면 나도 이번에 바로 주차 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다. 오늘도 만차입니다.
모든 구역 일반 소집입니다. 천러를 제외한 모든 구역.
네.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니까요.
어떻게 이런 걸 뭔가
미쳤어. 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WNC 안녕하세요, NCT드림입니다. Dream Escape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제 오셨던 분? 그럼 오늘이 처음이다 손. 그럼 오늘 NCT 드림을 처음 본다 손. 어? 진짜로? 진짜?
Wow.
아, 이때까지 뭐 했어요? 안 보고. 혼자 스크림!
아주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천러입니다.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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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거기 동작 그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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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stop, stop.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이게 바로 콘서트의 재밌는 점이라는 거죠. 이런 돌발 상황이 굉장히 많이 생긴다는 거. 물론 안 생기면 제일 좋다는 거.
천러가 여러분들 우리 오프닝 어땠어요? Go 안무 연습 영상을 보시면 끝나고 Yo Dream을 외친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콘서트 때도 해보자라는 얘기를 했는데 뭐
지금 해요?
여러분 같이 외쳐줄 거예요? 그러면 두 번 할게요. 두 번. 집중.
네. 어우, 네.
안 나오는데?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이제 들려요?
자, 지금 됐다, 됐다.
역시 이게 공연이란 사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천러입니다. 네?
오늘은 소름 안 돋았어요?
오늘도 돋을 뻔했는데 시작하기 전에, 아니 왜 안 돋았냐면, 아니 이게 이 스토리 얘기해줄게요. 그 I Can't Feel, 원래 I Can't Feel Anything부터 소름 돋는데, 근데 오늘 올라가기 전부터 마이크 고장이 난 거야. 그래서 바로 그 사이에 마이크 교체해서 그 몰입이 안 돼서 소름 못 돋았어. 네. 근데 이 통로 내려오면서 또 소름 돋았어. 결국엔 소름 돋았다. 네. 各位中国的粉丝们，还有中国시즈니。
보자마자 볼 수 있게 앞에 서 있을게. 손 들면 인사할게. 꿈은 아니면 돼. 그때는 어겨를 짓고 기뻐 견디던 어느 날 눈물을 참지 못해 문득 고개를 들어.
오케이.
더보이즈의.
더보이즈의 오케이.
감사합니다.
동그란 꽃보다 같은
아,
아,
드라마 너무 괜찮아.
어떡해.
드라마 그만 봐.
시즈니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지금? 얼굴에 지금 웃음이 가득한데.
그만.
다양한 스토리에 첫날에는 제가 되게 잘 안 보였겠지만 상당히 많은 긴장을 해가지고 아마 좀 살짝 좀 삐그덕삐그덕 했고 오늘도 살짝 조금 긴장을 해가지고 살짝 삐그덕 했는데 근데 <laughs> 이제 뭐 뭐라 해야 되나?
아이고.
전광판 아티스트 씨, 한번 전광판 아티스트인 걸 증명해 주세요.
네네. 전광판 아티스트인 걸 증명해 보라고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뭐가 전광판 아티스트인지.
뭐가 전광판 아티스트인지 보여달라고요?
자, 보여줘. 5, 4, 3, 2, 1.
여러분들 오늘 재밌었어요? 아, 저는 이제 너무 그렇게 열정적으로 대답 안 해줘도 돼요. 목 아프세요. 아, 얼굴은 안 아파요. 아까 계속 웃고 있어서 얼굴도 좀 많이 힘들 텐데 항상 이 팀을 이끌어주는 마크 형한테도 너무 고맙고 너무 행복해요.
이게 제가 그런 얘기를 봤는데, 들었는데 이 4층, 특히 고척돔의 4층 관객 입장에서는 진짜 사랑이 아니면 올 수 없는 자리다. 그런 얘기를 어디서 들었는데
맞지 맞지.
4층 I see you. 시즈니 드림 Your Dream! 아직 스치는 그날의 온기
Forever like this,
또 사랑할게. It's like we just met, darling. 네, 우리 인사할게요. 지금까지 NCT드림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어디서 좋은 냄새 나지 않아요? 이거 저희가 골라서 나는 향이에요. 네. 네. 아, 맞다. 이쪽에서 항상 그 애교를 하고 갔었지. 재민이가 걸어서.
하나, 둘, 셋.
재민 씨. 네, 맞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요.
바이바이.
Thank you guys. See you soon. 내일 봬요.
잘 가요.
진짜 조심히 가요.
푹 자고 푹 쉬고.
내일 봬요.
제가 초콘, 중콘 가고 마콘을 못 갔잖아요.
왜 안 가는, 갔어야 됐나 봐. 근데 솔직히 저 노출하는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속이 안 좋아졌어. 그리고 일단 천러가 오늘 주황머리 이뻤어. 첫콘 중콘 때도 너무 예뻤고 너무 잘 어울렸는데 오늘 제가 제일 좋아하는 덮은 머리에 볶았어. 덮은 복모였어. 왜? 내가 안 간 날에 그렇게 예쁘게 한 거야? 이래서 사람들이 다 가는구나. 내가 못 간 날에 이렇게 터지니까. 어? 제가 오늘 사실 근데 일이 있어가지고 어차피 못 갈 거긴 했는데 어제 나눔 받은 것 좀 보여드릴게요. 꿈러 사진 찍고 요거 받았어요. 근데 천러 넘버 11번 받아가지고 더 많이 주셨어요. 잘 되면 잘 된 거고 잘못되면 그냥 해보는 거였어. 이거 우리 애기가 말한 거예요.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내 최애가 같은 사람을 싫어하시는 분도 있는데 전 최애가 같은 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그 천러에 대해서 약간 스몰 토크을 하는데 너무너무 좋았어요. 꿈러 만나는데 같이 그 옆에 있으셔가지고 막 달려가서 받았는데 두 개를 다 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는 거울. 이거는 옆자리 분이 주신 간식꾸러기. 이런 거 진짜 너무 받을 때마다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콘서트를 가면 내 앞, 뒤, 옆 약간 그 저를 둘러싸고 있는 한 8명, 9명이 그 분위기를 결정한다 이런 소리 하시는데 너무 공감되는 거예요. 그래서 3층 첫날에 갔던 때는 좀 응원법을 많이 안 하셨고 중콘 갔을 때는 주변에 그래도 많이 하셔가지고 저도 막 같이 해가지고 너무 재밌게 즐겼어요. 당연히 첫콘도 재밌게 했는데 좀 다른 즐거움이었어. 진짜 더 즐기는 느낌. 그래서 진짜 콘서트 분위기는 약간 주변 그것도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건 뭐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리고 약간 4층이 좀 광기가 있어. 내가 두 번 다 느꼈지만 마크도 말했잖아요. 4층은 진짜 찐사랑으로 가는 거다. 그래서 진짜 찐사랑 분들만 오셔가지고 거기는 진짜 가보진 못했지만 괜찮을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아. 와, 귀엽다. 이거 진짜 다 뜨신 건가? 미쳤다. 이렇게 해야 되지? 일단 이렇게 하고. 뭐야, 너무 귀엽잖아. 미친. 너무 감사해요. 아, 이번 드림쇼 너무 재밌었다 진짜. 빨리 앙콘 11월에 하는데 진짜 빨리 했으면 좋겠다. 지금 마음으로는 지금 거의 그거거든요. 순덕이 돼버렸거든요. 지금 드림 사랑 max 상태이기 때문에 솔직히 해외콘도 가고 싶을 정도인데 그거는 아직 제 기준에서는 약간 무리이기 때문에 참겠습니다. 내일은 하루 종일 집에서 콘서트 복습. 천러 너무 잘했어. 천러 너무 귀여웠어. 천러 너무 기특해. 천러 너무 귀여워. 천러 너무 잘생겼어. 천러 너무 최고야. 천러 짱이야.